안녕. 아침에 엄청 고기 맛있게 먹고 자다가 잠이 안 올 줄 알았어. 왜냐면 내가 잠을 엄청 많이 잤잖아. 그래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잠 일어난 지 한 한두 시간밖에 안 됐는데 또 잘 것 같지 않은데 어쨌든 막 누워있어서 졸리니까 그래서 눈 감고 있었다? 그랬더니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또 잔 것 같아. <laughs> 식곤증. 얘들아, 진짜 대박인 거 보여줄게. 짜라란. 이게 반고흐 그림이잖아. 진짜 예쁘지 않냐? 미쳤지? 내가 왜 이제까지 컵을 안 샀는지 모르겠어. 아씨, 잘 빠지지도 않아. 씨, 짜증나네. 아무튼 이따 이따 뺄 거고. 어, 너무 예쁘지 않냐? 와, 너무 예뻐. 여기, 여기도 그림이 있어. 어, 약간 아쉬운 게 이게 차이나에서 만든 거라서 약간 좀 아쉬운데. 근데 이게 비싸. 어, 비싼 거더라고. 예쁘지, 얘들아. 어, 난 약간 미술관에 온 듯한 느낌이야. 음. 반고흐 그림은 대표작이 이런 거잖아, 그지? 아, 내가 컵을 지금 아, 어, 어제 보여줬지, 이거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. 아, 아직 내가 부엌으로 안 갖고 왔어. 귀찮아가지고. 아, 이따 가져가야지, 이거, 이거 방구를. 요거랑 같이 샀잖아. 요거. 문양이 되게 이쁘지? 뭔진 잘 안 보이는데 무슨 과일 같기도 하고 꽃 같기도 하고. 아, 어, 왜 물이 왜 들어있지? 아, 상추. 어이없네. 차가워, 씨. 응, 이거. 되게 이거 되게 고급스럽지 않냐? 나는 반고흐 그림, 반고흐도 고급스러운데 이게 더 고급스러운 게 뭔가 되게 뭔가 되게 앤틱하면서 이게 처음에는 그냥 예쁘다만 생각하는데 점점 보면 볼수록 되게 어, 되게 엘레강스하다, 막 우아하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. 그지? 모양도 좀 특이하잖아, 그지? 어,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얼굴이 거의 가려져.
음, 그래서 지금 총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원래 내가 스누피 이번에 뭐 새로 나온 그 컵이 있었어. 말했잖아. 그게 품절돼서 못 샀다고. 근데 아직도 품절 안 걸어놨더라? 응. 어이없어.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못 샀어. 어, 환불 받았고. 음, 이제 컵은 더 이상 안 사도 될 것 같아. 그리고 테팔 후라이팬 두 개 세트 시킨 거 왔어. 어, 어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고. 아, 역시 결국에는 전세 계약을 그냥 계속 연장하기로 했어. 이 년 동안. 음, 그냥 하던 대로. 음, 집주인 그 남편이 반대했는데, 그 뭐지? 자기가 잘 설득했대. 근데 나는 솔직히 그럴 줄 알았어. 왜냐면 내가 육천에서 일억까지 올려줬고, 음, 그리고 뭐 지금 이사철도 아니라서 세입자 구하기도 힘들고, 그리고 이 년 동안 그냥 은행에다가 돈을 넣기만 해도 이자가 얼마야. 그러니까 돈 때문에 결국에는 그냥 살게 하는 거지. 아, 양아치. 음, 근데 뭐, 아, 뭐, 그냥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 그냥 반반이야. 그냥 이사하기가 너무 힘들어. 막 알아보기는 너무 막 눈 빠지고. 음. 아, 괜한 고생을 존나 했다, 씨발, 이 주 동안. 아, 내가 어제 하루아침을 아침에 먹었는데 이거 먹고 토한 거야, 갑자기. 맨날 먹다가. 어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나 봐. 그래가지고 저거를 이제 더 이상 저거 빼고 달라고 했어. 이거랑 메치니코프 사과 맛 진짜 맛있어. 이거랑 요구르트 우유 끝.